네, 안녕하세요. 멤버스성형외과 천지훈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흔히들 많이 사용하고 있는 필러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가장 오해를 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필러를 맞으면 얼굴에 이물질이 들어가는 것처럼 느껴지고 향후에 시간이 지났을 때 흘러내리거나 또 다른 염증을 유발해서 얼굴이 붉게 변한다든지 아니면은 많이 붓는다든지 그런 오해들을 많이 하는데요. 실제로는 다릅니다. 선생님들이 사용하는 합법적인 식약처에서 허가를 해준 필러들은 안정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 가지 필러들이 있지만 필러의 종류 중에 크게 양대 산맥으로 나누면 히알루론산으로 이루어진 필러와 그 다음에 히알루론산과 또 다른 거를 믹스를 한 필러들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저희 병원에서 이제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필러는 레스틸렌입니다. 레스틸렌은 히알루론산으로 이루어진 제품이고 굉장히 오래전에 만들어졌던 제품입니다. 안정성 면에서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제가 환자분들한테도 편하게 추천을 해드릴 수 있고, 그리고 저희 어머니도 이렇게 맞을 정도로 안정성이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필러를 맞았을 때 합법적인 필러들은 흘러내리거나 나중에 염증을 일으키거나 이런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필러 시술도 주사 바늘로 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어떤 염증이 발생을 할 수는 있겠지만 그 확률은 굉장히 떨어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러는 들어간 위치에 그대로 고정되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흘러내리는 일이 없습니다. 히알루론산 외에 다른 제품들을 보면 레디어스라든지 아니면 아테콜, 그 다음에 스컬트라 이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필러에 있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문제는 놓는 위치, 이 바늘이 들어가는 위치와 그 다음에 어떤 바늘을 사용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우리가 필러를 효과를 보기 위해서 당연히 맞는 거지만 부작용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부작용이 색전증이죠. 색전증은 일반 분들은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이해를 잘 못하실 텐데 쉽게 설명드리면, 필러를 놓고 나서 이 필러가 혈관을 타고 들어가서 혈관을 쭉 지나가다가 어느 부위에 가서 막아버리는 걸 얘기를 합니다. 색전증이라고 그러는데요. 예를 들면 이제 코에다가 필러를 맞았는데 코에 있는 메인 혈관을 막아버리면은 그 부분에 괴사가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필러가 타고 돌다가 우리가 시력을 담당하는 안구 쪽으로 가서 동맥을 막아버리면은 실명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혈관으로 필러가 들어가지 않게끔 해야 되는데요. 이게 혈관인데요. 바늘을 보통 일반적인 바늘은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뾰족한 바늘을 사용하면은 혈관을 찌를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뾰족한 바늘로 필러들이 혈관을 통해서 다른 부위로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가 좁은 혈관으로 가서 이 부위를 막아버리게 되는 겁니다. 이게 색전증이고요. 그래서 필러를 놓을 때 아까 제가 중요하다라고 한 게 주사 바늘인데요. 끝이 둥근 바늘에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주사 바늘이 있습니다. 이런 주사 바늘을 사용을 하면 아무리 혈관을 찌르려고 해도 찌를 수가 없어요. 혈관이 이렇게 이렇게 피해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찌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박리를 한 다음에 이런 둥근 형태의 주사 바늘을 사용해서 필러를 주입을 하면 혈관 내로 필러가 들어가는 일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필러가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바늘에 나옵니다. 그러면 이 바늘을 고정시켜서 환자한테 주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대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이것도 확대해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둥근 주사 바늘이 있어요. 카테터를 이용을 해서 충분히 박리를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둥근 이 팁을 통해서 필러가 들어가게 되면 다른 부작용이 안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사 바늘을, 둥근 바늘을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필러를 사용함에 있어서 어떤 종류의 필러를 사용하는 것만큼 오히려 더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린 거는 필러를 놓는 위치인데요. 우리가 필러를 놓을 때는 되도록이면 깊이 넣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가 있는데 피부 밑에다가 바로 필러를 놔버리면 울퉁불퉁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러를 놓을 때 깊은 부위, 피하 지방 부위 또는 그 아래쪽으로 놓게 되면 위쪽에 있는 이런 충분한 조직들이 보호를 해주기 때문에 울퉁불퉁해지는 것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우리가 눈 주변에 놓을 때 굉장히 중요한데요. 눈 주변에 조금이라도 필러가 얕게 들어가게 되면 눈을 아래쪽으로 볼 때 울퉁불퉁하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은 이제 애교 필러를 많이 맞게 되는데, 애교 필러도 바로 피부 밑에 바로 놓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테크니컬하게 이렇게 숙련된 분들이, 선생님들이 놔줘야 편편하게 들어가는 것이지, 조금이라도 한 곳에 많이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 이렇게 돼버리면은 애교 필러는 그대로 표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예민한 곳이 눈 부위고요. 이마라든지 볼이라든지 팔자라든지 이런 부위들은 오히려 피부가 두껍기 때문에 울퉁불퉁해지는 그런 부작용들이 훨씬 덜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필러는 일단 좀 깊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또 중요한 것은 필러는 항상 언더로 놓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눈 부위 같은 경우에 만약에 이제 눈 아래쪽이 꺼짐 현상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 필러를 놓게 되는데, 조금 패여 있는 거를 덜 패여 보이는 정도로 놓는 것이 좋지, 편편할 정도까지 놔버리면은 눈은 움직이는 기관이기 때문에 웃을 때 근육이 짜게 되면서 그 부위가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부위든지 볼이든지 필러라는 거는 조금 언더로 시술을 하는 게 좋고요. 부족하면 조금 더 맞으면 됩니다. 근데 많이 들어가게 되면 표정 자체가 부자연스러워 보이게 되는 거죠. 그 자체가 어느 정도의 pressure를 주기 때문에 이렇게 100% 어떤 표정을 지어야 되는데 그런 표정을 못 짓게 만들어 버립니다. 오히려 더 필러를 맞아서 얼굴이 이렇게 부자연스러워 보이는 그런 증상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수술을 할 때 over로 해야 되는 수술이 있고 언더로 해야 되는 수술이 있는데, 필러는 언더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정도로 그 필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필러는 놓는 위치에 따라서 효과의 지속력이 좀 다릅니다. 예를 들면 이제 입술 같은 곳은 움직이는 기관이고 그렇기 때문에 흡수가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빠른 편이고, 팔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중간 정도 흡수되는 정도가 그 정도라고 보면 되고요. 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 끝은 조금 빨리 흡수가 되는 편인데, 코 등에 놓는 필러는 굉장히 오래 갑니다. 적어도 1, 2년 이상 지속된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애교 필러는, 애교는 이렇게 놓기가 힘든 곳이긴 하지만은 한 번 맞으면은 보통 2, 3년 이상 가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잘못 들어가면은 녹이고 다시 재시술을 받아야 됩니다. 안 그러고 그냥 둬서 나중에 뭐 천천히 없어지겠지 그러면 안 없어집니다.
최소 2, 3년이기 때문에 더 이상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맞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Indian fold. Indian fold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골이 패여 있는 걸 얘기를 하는데, 인디안 폴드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약간 가족력이 있거나 선천적인 경우에 발생을 하고 나이가 들수록 이제 더 심해지게 되는데, 인디안 폴드는 그냥 생기는 이런 선이 아니고요. 주름이 아니고, 인디안 폴드를 가진 분들을 조직학적으로 보면은 피부하고 뼈 사이에 굉장히 얇은, 눈에 안 보일 정도로 얇은 마이크로 인대가 있습니다. 그 인대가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 인대를 끊어주지 않는 이상에는 큰 효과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필러를 주입하는 경우에 인디안 폴드는 보통 한 6개월 정도, 좀 길면 1년 정도 유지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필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장 중요한 거는 필러의 종류도 선택하는 게 중요하지만, 근데 웬만한 제품들은 요새 선생님들이 사용하는 제품들은 안정성 면에서는 뛰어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필러를 놓을 때 둥근 바늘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물론 애교같이 이렇게 예민한 곳은 이렇게 둥근 그 팁을 이용해서 놓을 수는 없습니다. 그냥 뾰족한 바늘로 사용을 하는데 굉장히 소량이 들어가고, 그리고 애교 같은 경우에는 피부 바로 밑이기 때문에 큰 혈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조금 뾰족한 주사 바늘을 사용을 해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은 필러를 안전하게 맞을 수 있고 그 효과를 충분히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부작용들, 흘러내리거나 그 다음에 나중에 염증을 일으키거나 그럴 확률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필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보톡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